욕동의 본성과 항상성 원리, 변화하는 견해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프로이트가 현실에 대해 주의를 기울이자 그의 이론 안에서 욕동 및 욕동의 파생물이 차지했던 중요성이 약간 감소했습니다. 프로이트는 그의 이후의 전술에서 인간의 경험과 행동의 유일한 결정 요인으로서의 욕동 과정들에 대한 단색적 강조를 줄여갔습니다. 수정된 이론에서는 항상성 및 쾌락 원리들이 새롭게 설명되었습니다. 정상 발달 단계로서의 자기의 개념이 도입되었으며 재구성된 이중 본능 이론이 등장했고 욕동 융합 이론과 수정된 승화 이론이 나타났습니다. 그것들은 그의 욕동 개념에 설명되지 않는 여백을 남겼으며 그 여백은 외적 상황들에 의해서 채워져야 할 것들이었습니다. 항상성 원리와 쾌락 원리는요. 어, 프로이트는 연구 초기에 항상성 원리와 쾌락 원리를 동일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때 쾌락은 양적인 용어였습니다. 쾌락은 정신기구 안에서 자극의 양을 가능한 한 낮추려는 항상성의 원리로 설명되었습니다. 인간은 오직 쾌락 욕구에 의해서 움직여지, 움직여지기 때문에 그가 취한 행동 방향은 전적으로 쾌락 욕구에 의해 결정, 의하여서 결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네, 그는 내적으로 쌓인 압력을 방출하려고 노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프로이트가 이론화한 이런 쾌락에 대한 원, 원리 견해에는 환경이라는 요소가 들어갈 여지가 없습니다. 쾌락의 본성과 인간 행동의 모든 동기는 계통 발생적으로 물려받은 본능에 의해 전적으로 결정된 것입니다. 쾌락에 나는 이제 그
아, 여러분들 계통발생적이라는 말을 어, 조금 이해하시나요?
유전적인 그
그 유전적인 거죠. 개체발생적이라고 하는 우리가 우리 삶에 어, 우리가 어려서부터 어, 살아오면서 우리 하나의 개인이 경험했던 것은 개체발생적이라고 보는데, 계통발생적이라는 것은 과거에 조상으로부터 어, 계속해서 연면이 내려오는 것들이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계통발생적이라면 유전적인 요인을 포함하는 그런 개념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많은 것을 개체발생적으로 설명하는데 이게 어떨 때는 맞기도 하고 어쩔 때는 요즘 얘기로 보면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프로이드의 글을 읽어보면 우리의 성 발달 이론을 설명을 하면서 어, 우리가 잠재기라는 게 있죠. 잠재기는 어, 보통 구강기, 학문기, 그 다음에 남근기, 남근기 지나서 어, 잠재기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사춘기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럼 이 잠재기라는 게 보통 어, 학령기, 그 육 세에서 십이 세 정도, 어, 이, 이 정도 나이를 우리가 잠재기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동안에 성적 발달이 계속 되어 오다가 잠재기 동안에는 성적인 활동이 휴지, 멈춰 있는 기간이라고 봤어요, 프로이드는. 근데 그 설명을 하면서 우리가 인류가 발전해 오면서 빙하 시, 빙하 시대를 거쳤다. 그래서 마치 우리 인류가 발전하면서 빙하 시대를 거치면서 그때 동, 아, 모든 것이 정지되어 있던 어떤 그 발달 과정을 우리 개체 발생적으로 우리가 다시 체험한다. 아, 이런 얘기를 썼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그래서 우리 인류가 발생, 어, 원시 인류로부터 진화, 어, 발달해 오면서 중간에 있었던 빙하기의 경험이 어쩌면, 어, 우리 개개인이 성, 어, 성발달 단계에서 잠재기 기간을 거치는 것으로 어, 어떤 그 계통발생적인 것이 우리가 또 개체 속에서 경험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 이게 여러분 납득이 되시나요? 굉장히 설득력 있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비과학적일 수 있는 부분들이 숨겨져 있죠. 그러니까 십구 세기의 과학을 생물학이나, 어, 이런 걸 배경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경우에 계통발생적인 얘기라고 할 때 이게 얼마나 설득력이 있는 것인지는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프로이드 시대에 가지고 있지 않던 과학적인 지식으로 좀 따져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네, 그 다음에 항상성 원리와 니르바나 원리가 나옵니다. 쾌락이 항상성 원리로부터 분리된 것은 피학주의의 심리경제적 문제라는 논문에서 있습니다. 이 논문에서 항상성 원리는 죽음 본능을 규정하는 니르바나 원리와 동일시되는데, <clears throat> 이 변화로 인하여 프로이트는 쾌락의 본성을 자유롭게 재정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는 어, 쾌락과 불쾌는 소위 자극으로 인한 긴장의 양적 증가 혹은 감소로는 완벽하게 설명되지 않는다. 물론 쾌락과 불쾌는 명백히 자극으로 인한 긴장의 요소와 큰 관계가 있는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쾌락과 불쾌가 생리적 긴장과 맺고 있는 관계에는 양적인 것이라기보다는 질적인 것이다. 만일 우리가 이 질적인 특징이 무엇인지 말할 수 있다면 심리학은 훨씬 더 진보할 수 있을 것이다. 아마 그것은 리듬 변화들의 일시적인 연속, 자극의 양에서의 상승과 하락과 관련된 요소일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아직 확실히, 확실한 것을 알지 못한다.
비록 항상성 원리가 니르바나 원리라는 이름 아래 계속 작용하고 있지만 그것이 규정하는 죽음 본능은 프로이트의 동기적 체계 안에서 리비도적, 어, 리비도적 욕동들보다 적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인간의 행동은 여전히 쾌락을 추구하지만 여기서 쾌락은 더 이상 초기 이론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단순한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양적 요소는 질적 요소에 의해 대체되며 쾌락이 어떤 질적 특징을 갖는가는 명확하게 설명되지 않고 있습니다. 새 모델에서 언급되고 있는 어, 질적 특성은 예전 모델에서 발견되는 양적 개념처럼 계통 발생적으로 유전되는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수정된 쾌락 원리는 개인의 발달 과정에서 경험하는 쾌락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욕동구조 모델의 해석학적 지평을 열었습니다. 그렇게 욕동 이론이 설명하지 못했던 개인 행동의 특수성은 대인 관계적 맥락 안에서 보다 명확한 형태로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리비도와 자아 본능을 다루는데요. 프로이트는 일차적 자기애를 정상적인 발달 단계로 간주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본래 리비도는 자아가, 자아에게 집중된다. 자아에 집중된 그 리비도 중 일부는 나중에 대상에게로 쏠린다. 그러나 리비도가 자아에 집중되는 현상은 지속된다. 마치 아메바가 위족을 내디디면서 자신의 몸의 형태를 만들듯 또한 리비도의 자아 집중 현상은 대상에 대한 리비도 집중과 관련을 맺는다. 프로이트에게 있어서 자기애는 엄격히 말해서 이후의 욕동구조 모델 이론가들이 생각한 처럼 유아의 첫 발달 단계는 아닙니다. 신생아들에게는 자체 성애적 본능들이 존재할 뿐이기 때문에 프로이트는 자체 성애가 자기애로 변형되기 위해서는 자아의 발달이 필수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자아가 리비도 집중을 받아들일 수 있는 응집된 단일체로 진화되기 전까지는 자기애가 성립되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자기애는 자체 성애와 대상사랑의 중간 지점에 위치한다고 어, 프로이트가 생각했습니다. 이런 자기애에 대한 설명은 명쾌하게 보일지는 모르지만 그 속에는 자기애적 리비도와 확립된 자아 본능을 구별하는 데 더 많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십오 년 성애 이론에 대한 세 편의 에세이의 개정판에서 프로이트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의 연구 방법인 정신분석학은 대상으로 향한 리비도의 변형에 대해서는 분명한 설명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자아로 향한 리비도와 자아 안에서 작용하는 에너지를 구별하는 분명한 기준을 제공하고, 제공하지 못하고 있다. 자아로 향하는 리비도와 자아 본능을 명확히 구별하는 것이 어려워지자 프로이트는 결국 초기 이중 본능이, 본능 이론을 버리게 됩니다. 그는 더 이상 자아 본능을 독립적인 욕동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자아 본능은 더 근원적인 욕동인 리비도적 욕동과 파괴적 욕동으로 나누어진다고 주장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 여러분들이 많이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어, 프로이드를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아는 것 같으면서 잘 알지 못하는 게 프로이드가 끊임없이 이론들을 바꿔왔기 때문이에요.
어, 여기서 어, 리비도 이론서, 리비도는 어, 원래 어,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섹슈얼 에너지가 리비도죠. 이게 성적인 어떤 에너지들이죠. 그래서 성적 에너지 이론이죠, 리비도 이론은. 그러면 성적인 에너지가 어, 원래는 대상이 있는데 그 대상이 원래 어, 타인이 대상이 돼야 되겠죠. 근데 프로이드의 대상이라는 개념은 굉장히 나중에 혼란스러워져요. 사람이 아니고 어, 우리 신체, 자기 외부 대상도 온전한 대상이 아니고 어, 어, 어머니의 어떤 신체의 일부, 어, 어머니의 젖가슴이거나 또 다른 어떤 신체의 부분도 그냥 이걸 대상이라고 봤고, 나중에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어, 어머니를 전체적인 대상으로 보기 시작하면서 어머니가 대상이 되겠죠. 또 아버지가 대상이. 그래서 어, 전체적인 사람으로서의 대상도 있지만 어, 사람의 일정한 부분도 어, 대상이라고 봤어요. 오브젝트. 그러니까 욕동을 자기 성적 만족을 채우는데 도움이 되는 어떤 대상이면 그, 그 사람이거나 아니거나 상관없다는 이런 개념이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대상은 항상 바꿀 수 있, 이게 피, 에, 리비도라는 이 성적 어, 에너지는 대상에 고착된 게 아니고 대상이 바뀌어도 어, 다른 대상으로 향할 수 있다고 하는 개념을 가졌어요. 과정의 성적 욕동이 초기에 바로 대상을 향하는 게 아니고 objectless한 period가 있다고 프로이드는 봤어요. 처음 태어나서는. 어, 그래서 그 시기에 있을 땐 자체성애적이라고, 자체성애라고 하는 것은 어떤 어, 우선 어, 성적 에너지의 대상, 자기 몸의 어떤 일정 부분에 리비도가 머물러 있는 어, 이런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자체성의 단계는 어쩌면 대상 없는, 대상이 없는 단계인데, 이 자체성의 단계에서 그 다음으로 대상, 어, 외부 대상으로 향하기 이전의 단계를 자기의 단계라는 것을 상정을 했어요. 그 자기가 부분적인 자기 신체의 일부가 아니라 자기를 전체로서 자아로서 인식하는 것, 나라고 하는 것이 형성이 돼야, 그럼 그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이, 우선 리비도가 성적 에너지가 자기를 대상으로 삼는다. 그러니까 자기의 부분적인 어떤 신체가 아니고 통합된 자기를 향, 향해서 자기를, 자기를 성적 대상으로 삼는 것이 자기애다. 이런 개념을 세웠어요. 그래서 이 자기애가, 자기애는 자체성애보다 그 다음 단계로 왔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단계에서 이 자, 이 자기애가 그 다음에는 대상으로 향했을 때 대상사랑으로 간다. 이제 이렇게 본 거죠. 그래서 지금 아메바의 위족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자아가 상당히 발달했을 때만 자체성의 단계에서부터 자기의 단계로 간다. 하는데 이 narcissistic하다고 하는 용어는 너무 다양하게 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기애적 환자라고 보통 얘기할 때는 이렇게 프로이드가 봤던 엄격한 자기애적 환자보다 프로이드가 봤던 자체성애적인 단계까지 다 포함해서 아직은 대상사랑에 이르지 못한 그 전 단계를 그냥 다 무조건 자기애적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쓰이는 용어 이 narcissistic이라고 지칭할 때는 굉장히 다양하게 쓰여요. 그런데 프로이드가 썼던 이 자기애라고 하는 개념은 자체성애와 대상성애 사이에 중간에 낀 단계를 자기애라고 했다. 이때 이 자기애는 자아가 단일체로서 자기를 통합해 냈을 때 그 통합된 자기를 사랑하는 것, 이것을 이 통합된 자기를 대상으로 하는 어떤 리비도를 이걸 자기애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론을 세우다 보니까 이 자기의 이론 자체가 프로이드가 처음 가졌던 이론이 아니에요. 중간에 자기의 이론이 나왔는데 어떤 모순에 빠지냐면 프로이드는 욕동을 처음에 둘로 나눴죠. 성적 욕동과 자기 보존적인 욕동, 자기 보존적인 self-preservative instinct라고 하는 거다고 sexual instinct 또는 sexual drive 혹은 self-preservative drive라고 하는, 그러니까 하나는 성적 욕동이라는 하는 것은 어떠면 종족 보존의 본능에서 왔다고 봤어요. 성을 통해서 후손을 reproduction 하는 거죠. 다음 세대를 준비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갖는 게 성적 활동들, 초기의 성적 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후손을 낳기 위한 그런 활동이라고 봤기 때문에, 그래서 종족 보존의 본능이 성적 본능이고 자기 보존 본능이라고 하는 것은 이 두 개의 본능이 각각 다른 것으로 처음에 보고 이론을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성적 본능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부여를 했는데, 나중에 성적 본능 자체를 외부 대상에 대한 성, 외부 대상만을 성적인 대상으로 찾지 않고 자기애라는 개념이 들어옴으로써 자기를 성적 대상으로 삼아버리니까 그 자기 보존 본능이라고 하는 것, 자기 보존 본능이라는 말을 여기서는 자기 자아 본능이라고 썼어요.
그러면 이 자아 본능, 자, 자, 아까 어, 어, 셀프 자기를 보존하고자 하는 본능 혹은 자아 본능과 아까 얘기한 자기애를 자기 이 두 가지가 다 하나의 에너지인데 이것을 구별해내기가 실제로 가능하겠느냐니. 자기를 어, 통합된 자기를 사랑하는 이런 어, 성적 어, 어떤 리비도와 자기를 보존해 내려고 하는 이 본능을, 이 두 가지가 중첩되어 있는데 결국 자기 안에서 원래 자기 보존 본능과 성적 본능은 완전히 처음에 구별한 것으로 얘기를 했는데 성적 이론을 심화하면서 자기애라는 개념이 들어와 버리면서 이걸 엄격하게 구별해낼 방법이 없어진 거예요. 자기애라고 하는 그 리비도 theory에서, 그러니까 ego libido, object libido라는 개념이 나와버려요. 리비도가 대상 리비도하고 ego libido라는 개념이 나오니까 이 자기를 사, 사랑 대상으로 삼는 어떤 에너지가 있는데 문제는 또 하나는 자기를 보존하는 본능이 이미 있다는 얘기. 자기 보존 본능과 자기를 사랑하는 이 본능, 이 두 가지는 ego ins, ego instinct하고 sexual instinct를 구별을 했는데 결국은 ego libido라는 개념이 들어오면서 이걸 구별해내기가 어려워져서 결국은 처음 가졌던 일 차적인 이 dual instinct theory, 그 이중 본능 이론을 처음 것을 파기할 수밖에 없었다는 얘기예요. 자기 이론으로 끌고 갈 수가 없어요. 프로이드 스스로가 이, 이, 이 자기의 초, 초기 이론과 나중에 자기애를 중심으로 만들어낸 이런 성적 이론들을 끌고 가는 것이 자가당착에 빠지는 상황이 돼서 이 차, 어, 이 차 욕동 이론이라고 할까요? 어, instinct theory가 이중 instinct theory인데 내용이 바뀌죠. 그 뒤에는. 그 뒤에는 공격 본능이라고 하는 개념이 들어오면서 성적 본능과 공격 본능 또는 어, 자아 본능이라고 얘기했던 것, 자기 보존 본능에 있던 여러 것들을 이제 해체시켜서 여기서는 공격 본능과 성적 본능 혹은 삶의 본능과 죽음 본능 이런 쪽으로 해소시켜서 결국은 근원적인 본능을 초기에 주장했던 성적 본능과 자기 보존 본능이라고 하는 개념을 해체시키고 새로운 두 개의 원소적인 본능, 가장 깊은 본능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에, 결국 이론을 바꿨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두 번째 이론 속에서는 어, 어쩌면 마지막엔 성적, 에, 생애 본능과 죽음 본능을 얘기를 하는데, 생애 본능 속에서는 성적 본능이 그 속에 주된 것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성적 본능에 대한 중요성은 끊임없이 항상 프로이드가 처음부터 끝까지 가지고 간 반면, 어, 초기에는 자기보존 본능이라고 하는 것, 나중에는 공격 본능이라고 하는 것, 이 두 가지 것은 항상 성적 본능하고 함께 가는 것이지만 그 비중을 항상 성적 본능보다는 더 약한 것으로, 어쩌면 더 중심적인 것이 아닌 것으로 봤던 게 프로이드 이론이었다고 보여요. 그래서 프로이드가 자기 이론을 변경시키면서 계속해서 자기 주장을 다른 사람에게 많은 영감을 주면서 프로이드의 초기 이론과 중기 이론, 후기 이론에 따라서 정신분석이 다양하게 발달하게 되는 하나의 어쩌면 저수지 같은 역할을 프로이드가 해내고 있는 거죠. 프로이드 스스로가 많은 자기 이론의 변화가 있었는데, 프로이드의 후예들은 이 중에 최후의 멜라니 클라인 같으면 여기에 마지막에 프로이드가 주장했던 죽음 본능 내지는 공격성 이론, 이 죽음 본능의 이론을 극대화해서 이걸 가져가서 발달시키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되고, 초기 이론을 가지고 불란서에서는 불란서 학자들은 초기 프로이드가 봤던 이론들을 계속 발전시키고 있고, 그래서 각자, 각자 프로이드 안에 숨겨져 있는 여러 이론들, 아니면 프로이드가 한때 주장했던 이론들을 그 후, 프로이드의 후예들은 각각 이 전체를 다 자기 것으로 소화, 그것을 다 그 모든 것을 포함한 것으로 자기 이론을 끌고 갈 수 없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서 프로이드 중심으로 새로운 이론들을 전개하게 됐다.